생활 속 바른말. 우리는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대화 속에서 올바른 맞춤법을 쓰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대화 속 잘못된 표현을 UBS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표현은 로서와 로서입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 속에서 쓰인 잘못된 표현 알아볼까요?
친구로서 알고 지낸 지 7년. 내 마음 말로서 다 표현하지 못하지만 이제 말할게. 남자로서 널 지켜주고 싶어.
이처럼 우리가 자주 접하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드라마 속에서도 잘못된 표현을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잘못된 표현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다음 상황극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이번엔 꼭 합격하고 말겠어.
이번 달에 있을 자격증 공부하는 거야?
몇 번째 시험을 치는지 모르겠어. 이번엔 완벽하게 준비함으로써 꼭 시험에 합격할 거야.
네가 학생으로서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시험에 충분히 붙을 거야.
아, 상상만 해도 설렌다. 내가 교사가 되다니.
나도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일할 거 생각하니까 벌써 설레는 거 있지?
나중에 교사가 된다면 난 교사로서 아이들을 잘 교육할 거야.
나도 시험 합격해서 공무원이 되면 정말 정직한 공무원으로서 성실하게 일할 거야.
우리 이번 시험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자. 그래서 원하는 직장에서 소속원으로서 열심히 일하는 거야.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대화. 그런데 뭔가 이상하진 않으신가요? 이 대화 속에서 잘못된 말은 바로 로서와 로서입니다. 사람에 대해서는 무조건 로서를 쓴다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로서는 가격격 조사로 앞절이 뒷절에 대한 자격의 의미가 있을 경우에 사용하는데요. 이때 앞절은 뒷절에 대한 자격, 지위, 신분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남자로서, 철수는 학생으로서 열심히 공부했다 등이 있습니다. 반면 수단에 대해 쓰일 때도 무조건 로서를 사용한다고 착각하지만 이 또한 그렇지 않습니다. 로서는 기구격 조사로 앞절이 뒷절에 대한 수단의 의미가 있을 경우에 사용하는데요. 이때 앞절은 뒷절에 대한 수단, 재료, 도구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영희는 시험을 완벽히 준비함으로써 전과목 만점을 맞을 수 있었다. 철수가 결승골을 넣음으로써 일반을 우승으로 이끌었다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올바른 표현으로 바뀐 대화를 들어볼까요?
이번엔 꼭 합격하고 말겠어.
이번 달에 있을 자격증 공부하는 거야?
몇 번째 시험을 치는지 모르겠어. 이번엔 완벽하게 준비함으로써 꼭 시험에 합격할 거야.
네가 학생으로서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시험에 충분히 붙을 거야.
아, 상상만 해도 설렌다. 내가 교사가 되다니.
나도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일할 거 생각하니까 벌써 설레는 거 있지.
나중에 교사가 된다면 난 교사로서 아이들을 잘 교육할 거야.
나도 시험 합격해서 공무원이 된다면 정말 정직한 공무원으로서 성실하게 일할 거야.
우리 이번 시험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자. 그래서 원하는 직장에서 소속원으로서 열심히 일하는 거야.
학우 여러분, 생활 속의 잘못된 표현 이해가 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보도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